명절에 맛있는 전 많이 해드시죠? 매번 해먹는 전 말고 이번엔 입안에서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좋은 오징어전 한번 해보세요. 한층 더 나은 명절이 될 겁니다. 쪽파 백 그램을 쫑쫑 썰어 준비해 주시고요. 당근 반 개는 작게 작게 다져주시면 됩니다. 양파 반 개도 작게 다져주세요. 하나하나 다지는 것이 불편하시다면 다짐기를 이용해서 다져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홍고추, 청양고추 한 개 씨를 빼고 다져주세요. 작은 오징어 약 이백 그램 정도를 준비해주세요. 저처럼 껍질을 제거해도 좋지만 취향껏 껍질을 제거하지 않으셔도 맛에는 차이가 없습니다. 오징어는 썰기 좋게 하기 위해서 끓는 물에서 약 이십 초간 데쳐 쫀득함을 유지하기 위해 찬물에 바로 담가주세요. 오징어를 잘게 썰어주세요. 씹는 식감을 위해서는 엄지손톱 크기로 썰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. 오징어에 썰어둔 고추를 넣고 맛술 한 스푼, 소금 한 꼬줌, 후추 톡톡 넣고 참기름 반 스푼을 넣은 다음에 한번 섞어주세요. 이제 다져놓은 야채를 넣어줄 건데요. 양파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당근, 그 다음에 쪽파를 넣고 잘 한번 섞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 한 스푼, 부침가루 종이컵 반 컵, 계란 세 개를 넣어주시고요. 잘 섞어주시면 되는데 만일 부칠 때 잘 붙여지지 않는다면 계란과 부침가루를 조금 더 추가해서 붙여보세요. 기름을 두르고 이제 잘 붙여주기만 하면 오징어전은 완성입니다. 이번 명절엔 뻔한 전들 말고 새로운 오징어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가족들이 엄청 좋아하실 겁니다.